예, 반갑습니다. 예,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아마 잘 요즘 날씨가 많이 덥죠? 말이 지금 헛놀라고 했어요. 더운 걸 하다가 춥죠? 이렇게 말을 하려고 그랬네요. 날씨가 더워나니까 조금 말이 헛나오고 그럽니다. 아무튼 로또 1023회 예상번호 추천했던 번호 중에서 공교롭게 29번이 지금 4주째 나오고 있어요. 29번이 나오라는 번호는 안 나오고 7번, 8번, 9번 이게서 나오라는 번호는 안 나오고 지금 29번이 지금 나왔어요. 그래서 5번하고 29번 제외 가능수라 이렇게 했었는데 29번이 지금 3주 나오고 지금 4주째는 나오리라고 생각 안 했는데 그냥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5번하고 29번 두 개 중에서는 5번이 아마 출연하지 않을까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29번이 나와버렸어요. 29번이 지금 4주째 지금 나왔습니다. 그쵸? 29번이. 그리고 중요한 부분 14, 16, 18, 그리고 보너스 번호 25번, 그리고 29번, 이렇게 해서 예상 번호 추천해서 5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자동을 산 데서는 어떻게 번호가 나왔냐면은, 자, 볼게요. 자동을 제가 샀죠. 18번, 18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16번, 16번, 그 다음에 35번, 29번, 35, 29, 16, 18 당번들이 지금 나왔죠. 16번, 18번, 그리고 35번, 29번. 아마 29번을 좀 제외로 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 29번이 근간에 와서 4주 연속으로 나온 번호가 거의 없죠. 4주 연속으로 나왔던 번호가 거의 없는데 지금 29번이 지금 4주 연속 계속 나왔습니다. 근데 이 자동 번호에서는 16번, 18번, 35, 29, 4개가 나왔네요. 그렇지만 깡입니다. 5당도 하나 안 냈네요.
자, 일단은 주기별 분석에서 지금 이 부분, 예, 진짜 안 나오네요. 이 7번, 8번, 9번, 7번, 8번, 9번 정말로 안 나옵니다. 예, 정말로 지금 나올 번호가 안 나오네요. 자, 이번에는 어떻게 될란지, 1024회 때는 여기서 나올란지. 자, 5번의 주변의 수에서 나오지 않고 6번의 주변의 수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5번의 주변의 수 나오지 않고 6번의 주변의 수 나오지 않고, 그 다음에 11번의 주변의 수에서 14, 10번, 10번과 14번, 10번과 14번이 11번의 주변의 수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맥을 잡았던 15번을 맥을 잡았죠. 15번을 맥을 잡았는데 주변의 수에서 14, 18, 14, 18. 그리고 16번을 맥을 잡았죠. 16번을 맥을 잡았는데 16번이 나오고, 그리고 17번을 맥을 잡았는데 주변의 수에서 17번의 주변의 수에서 14, 16, 18 이렇게 17번의 주변의 수에서 14, 16, 18, 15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14, 18, 그리고 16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16번 하나만, 그리고 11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10번과 14번, 이렇게 4개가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24번의 주변의 수에서 25번 보너스 번호 나왔죠. 그리고 28번의 주변의 수에서 29번과 25번, 28번이 지난주 보너스 번호였죠. 28번의 주변의 수에서 25와 29, 그리고 29번 지난주 당첨번호 2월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34번의 주변의 수에서 35번, 38번의 주변의 수에서 35번, 35번이 엮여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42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지금 나오지 않았죠. 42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45번의 주변의 수에서도 지금 출현이 되지 않았고요.
자, 지난주에 6번이 지난주에 나왔죠. 지난주에 6번이 나왔는데 거기에서 같은 회차에서 이번에 10번 나오고, 그리고 1007회에 있는 16번이 나오고, 요번에 16번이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지난해 차에 1012회 회차 번호 5번이 나왔는데 거기에서 이번에 35번이 그 같이 나왔던 회차에서 35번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14번, 18번, 14번, 18번, 그리고 29번 2월이 됐고요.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쭉 보면은, 자, 10번 여기에서 10번, 그리고 16번, 35번, 14번, 18번, 29번, 이렇게 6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이렇게 번호가 나왔습니다. 참 어렵죠? 하나를 하나하나. 자, 1024에 주기별 예상 포인트 45와 6번, 45와 6번의 공통분모를 갖고 있는 45와 6번의 공통분모를 갖고 있는 3번. 예. 45의 주변의 수, 6번의 주변의 수, 공통적인 분모를 갖고 있죠. 3번. 예. 그 다음에 5번의 주변의 수, 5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8번. 예. 그리고 6번의 주변의 수, 6번의 주변의 수, 7번과 9번. 그래서 7번, 8번, 9번 이 세 개가 이번 주에는 만약에 나온다면은 9번, 9번 틀림없이 나오지 않을까. 이번에 만약에 나온다면은 9번 정말로 틀림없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9번. 예. 그 다음에 7번, 8번. 이 세 개 중에서 확신이 가는 번호 9번, 7번, 8번 보다는 9번. 예, 이렇게 이 세 개 중에서 한번 유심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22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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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리고 3번, 예. 2번, 3번. 자, 3번은 45와 6번의 공통분모가 있는 번호. 4번도 역시 마찬가지. 5번의 주변의 수. 4번은 아니죠. 3번만 공통분모를 갖고 있어요. 45의 주변의 수, 6번의 주변의 수, 3번. 예. 그리고 7번, 8번, 9번 세 개 중에서 1순위, 예, 1순위 번호, 예, 1순위 번호, 2순위 번호, 3순위 번호, 1순위, 2순위, 3순위. 예, 순위로 따지면은 1순위, 2순위, 3순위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고요. 자, 또 여기에서 이제 조금 이제 머리가 아파지겠죠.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그러면은 여기 이 부분에서는 10번의 주변의 수, 10번의 주변의 수, 7번과 9번이죠. 예, 여기 9번이죠. 이게 10번의 주변의 수가 9번이에요. 그러면 7번하고 9번, 예, 7번하고. 그래서 1순위, 2순위, 1순위, 2순위 이렇게 보는 겁니다. 1순위, 2순위. 예, 10번의 주변의 수에서 7번과 9번. 그리고 14번, 예, 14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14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특별하게 지금 나올 만한 번호는, 여기서 나올 만한 번호는 13번, 13번, 그리고 15번, 13번 내지는 15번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그 다음에 16번과 18번, 16번과 18번의 주변의 수, 16번의 주변의 수, 18번의 주변의 수, 21번, 21번이 유력하게 보여집니다. 21번이.
자, 그 다음에 25번의 주변의 수, 24번, 24번이 여기 들어가죠. 22번과 26번, 25번의 주변의 수로서는 22번과 26번, 이 두 개가 유력해. 왜 이 구간이 지금 3주째 안 나왔죠? 이 구간이 지금 2주째 안 나오고, 이 구간은 지금 현재 5주째. 그러면은 19번에서 21번까지, 19번에서 21번까지 이 구간에서는 19번과 21번, 19번과 21번 이 두 개 중에서 아마 21번이 좀 유력하지 않을까 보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2주 동안 안 나온 이 구간, 여기는 5주 동안 안 나왔고, 이 구간에서는 22번이 좀 유력하게 번호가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26번, 26번이 조금 보여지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는 뭐 32번은 당연히 볼 필요가 있는 번호죠. 32번, 29번의 주변의 수, 35번의 주변의 수, 이렇게 해서 32번을 고정수가 되지 않을까, 32번이 고정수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에서 42번의 주변의 수, 여기가 43번이죠. 여기가 43번입니다. 그러면은 이 주변의 수에서는 39번, 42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39번이 좀 유력하게 보여지고요. 38번도 조금 유력한 번호로 보여집니다. 38과 39, 38과 39. 그리고 여기에서는 3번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자, 글자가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자, 3번, 9번, 7번, 8번, 9번, 7번, 8번. 그리고 13번, 15번.
21번, 19번, 그리고 22번, 26번, 22번, 26번, 32번, 38번, 39번. 네, 이렇게 보여질 것 같습니다. 네. 나머지 부분은 또 제가 자동 번호를 뽑아서 한 번 더 보도록 하고요. 또 추천번호 1024의 추천번호에서 조금 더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고요. 예, 감사합니다.